유즈하리코는 똑똑하다는 거다. 설득력 있어. 뭐 물론 뇌청초에 겁쟁이 쫄보에 도마에 먹는 것만 도마요?
아, 치워주세요.
어딜 봐서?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희 저희 나나는 울어요. <laughs> 뭘 감사해! 갑자기 나나 왜냐고? 리코가 도마하면 나나는 그럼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망가? 헤헤. 넘어가겠습니다.
써 삼 개월.
삼 개월 구독 감사해요. 후방도 리코 역반이 그렸어요.
우.
인, 인체는 잘 그리시네요. 네.